벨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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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벨트 먹어서 군도 늘려. 그러면 사성, 사성에서 그웬만 뜨면은 육군도 되겠네. 어, 뽀삐 만들 필요가 없는데 이제. 어? 녹서스네? 어? 그럼 그림자 군도 뭐임? 아, 나 망했는데 이러면? 아니, 난 군도 두 개 만들 생각이었는데. 이런, 이런 바탕의 상징은 안 되는 건가? 아, 이거는 특성이라서 그런가? 특성을 획득합니다. 이것도 특성인데. 뭐가 다른 거지? <laughs> 뉴비는 이해하지 못했다. 어, 이거밖에 안 되네. 에이씨. 그림자 군도는 안 되는구나. 루난. 아, 루난이 아니라 그게 필요한데? 그 구인수? 지팡이 필요하네. 아, 그림자 군도를. 헐. <laughs> 정손에 이게 밤끝이었나? 비에프의 쇠사슬이? 나 그러고 보니까 나 육공원데 내, 내, 나 왜 공허가 없냐? 나 왜 협곡의 전령이 없어? 뭐야, 나 이때까지 버그판 하고 있었나?
<laughs> 말도 안 돼.
이누네코 유튜브.
한돈 올려볼까?
엎지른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.
음. 불안당 가야 되나? 나이스 삼 연승. 정손도 만들어 놓고 바로 껴줘도 되겠네? 이기면 워윅 사. 와우. 진스킬 맛있다. 안 맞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인정?
감히 상상도 못했던 고통을 선사하마.
이 프렐류드에 기원자까지 들어가고 안지조 개 에코도 삼성. 세주안이 좀 나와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.
가자, 아지르한테 가자. 어, 제드가 이미 붙었네. 나이스. 와, 얘를 개 단단하네. 쉴드 뭐냐 저거? 걔 이러면 알이 안 넣어도 되고. 아, 와, 마법사로 바뀌었네. 오케이, 세 번째 가자. 쉔 둘, 세주 하나. 뭐야, 일 대일이네? 컷.